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 수 일 분 경제. 일. 반도체 호조와 에너지 수입 감소로 경상수지 흑자인 오십칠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대미 수출은 관세 여파로 육 점 팔 퍼센트 줄며 세 개월 만에 하락. 이. 건설기성은 전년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감소하며 십이월 연속 하락, 자동차 철강 수출도 급감해 경기 전반이 미약하다고 평가. 삼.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코스피가 이천팔백칠십일 점 팔오 마감, 열한 개월 만에 이천팔백칠십 선을 회복. 사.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첫 최저임금 협상 시작했으며 적용 범위 두고 노사 양측 고심. 오. 국제 금 시세 육십삼만 이천 원으로 상승 가능성이 우세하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존재. 육. 중국 및 미국 관세 압박에 베트남 태국 수출 급증으로 글로벌 공급망 변화 속 아시아 국가들 수혜. 칠. 국내 정책 방향은 민생회복 산업 경쟁력 강화 집중. 팔. 건설 부진과 통상 리스크 등으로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을 영 점 팔 퍼센트, 이천이십육 년은 일 점 육 퍼센트로 전망. 구. 이재명 대통령, 시진핑 주석과 첫 통화. 경주 APEC 초청과 한중 경제안보 협력 강화 논의. 십. 애플 WWDC 발표 기대 이하로 AI 기능에 실망감으로 주가 하락하며 관련주도 영향.